64. 일단 여러분 xy 먼저 좀 구할까? 변형식. 변형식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의 x 플러스 y. 외우어가 없어요, 여러분. 전개하면 되니까. 암기입니다, 암기. 앞에 무조건 암기였잖아, 여러분. 그치? 자, 그럼 얘가 지금 10이래. 자, 그러면 이게 2래매 8. 이게 2래매 6xy 10. 따라서 xy가 얼마다, 여러분? 마이너스 1. 여기까지 됩니까? 여기까지 돼요? 그럼 끝났어. 변형식 안 쓸게요, 여러분. 그냥 여기서 출발해서, 자, 여기서 출발해서 제곱 갑시다. 자, 제곱.
X, Y.
어, 뭐야? Thank you, thank you. 자, 얼마죠, 그러면? 아예 쓰레기네. 요거네. 맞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저기 조건에서 스타트해서 제곱 때렸어요, 제곱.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며. 그러면 3분의 2 넘겨. 얼마죠? 3분의 14. 됩니까? 여기가 괜찮아요? 네? 2단계. 제곱. 끝입니다. 이러면 정답 모양 나오니까. 괜찮아요? 이러면 정답 모양 나오니까. 그러면 곱셈공식 변형식에서 없는 식이 딱 뜨잖아요. 식은 뭘 얘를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조건을 뭘 어떻게 해야 쟤가 나오지? 라는 걸 좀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 자, 이제 제곱 때리면, 자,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2ab, 그럼 x제곱, y제곱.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양변 제곱 했으니까 제곱, 제곱 때려주시고. 됩니까? 이렇게 돼요? 끝났어, 끝났어. 다 왔어, 다 왔어. 이 집어넣어요, 여기. 이게 뭐고, 이거? 자, 따라서, 자, 마이너스 3분의 1 들어와. 9분의 1, 9분의 2, 2항. 자, 정답은 9분의 194. 요렇게. 3 들고 있나, 이거? 없네? 정답. 약분 안 됩니다. 3 안 들고 있으니까. 됐죠?